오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로 칠 절을 통해서 유대로 다시 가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로 칠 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을 두 가지로 나누어 정돈합니다. 첫 번째, 좋은 관계. 두 번째, 사랑 관계. 오늘 본문 안에는 밀접한 상호 상관성 또는 관계성의 문제가 부각되고 또 설명되고 있습니다. 어떤 단어가 이 관계성의 문제를 이끌어가는가 하면 바로 오 절에 나오는 사랑하시더니, 또 오 절 앞에 있는 본래라는 단어가 이것을 이끌어가는 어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본래 사랑하시더니. 그런데 본래 사랑하시던 사람의 구체적인 이름이 나와 있는데 오 절에 본래 마르다와 본래 마르다를 사랑하시더니, 그 다음에 본래 그 동생을 사랑하시더니, 그 동생은 누구입니까? 마리아를 사랑하시더니, 그리고 본래라는 단어는 누구에게 걸리냐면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가 본래 예수님과 엄청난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래라는 단어가 마르다라는 한 여인에게도 관련되고 또 그 동생 향유갑을 깨뜨렸던 마리아에게도 상관되고 그 다음에 남자 형제였던 나사로에게도 이 본래 사랑하시더니 원래 좋은 관계였더니 라는 것이 결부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형제, 자매 형제가 동시에 예수님을 다 사랑하고 좋은 관계를 형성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마리아대로, 마르다는 마르다대로, 나사로는 나사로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고 따르고 흠모하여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가정에도 예수를 믿는 여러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그 각 사람의 절정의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진정성을 가지고 진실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이것은 다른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양적으로도 퍼펙트하게 백 퍼센트 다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식구가 다 믿는 것이 중요하지만, 동시에 그 모든 식구 중에 개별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최고의 관계성, 가장 좋은 관계로 믿고 있는가는 다른 문제인데, 이 문제가 오늘 구현되고 실현되는 현장이 바로 마르다의 가정 베다니에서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편은 예수님을 절정으로 사랑하는가? 아내는 예수님을 절정으로 사랑하는가? 엄마는 예수님을 절정으로 사랑하는가? 아들도 예수님을 절정으로 사랑하는가? 나는 예수님을 절정으로 사랑하는가? 내 두 자녀도 예수님을 절정으로 사랑하는가? 나의 아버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나의 친지 형제도 예수님을 절정으로 사랑하는가? 이 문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냥 교회에 다닌다, 뭉뚱그려서 이렇게 하는 가정은 혹 있겠거니와 그 뭉뚱그려서 교회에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주 예수를 제대로 만나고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좋은 관계성을 유지한다는 것은 굉장히 행복하고 또한 동시에 모든 믿는 공동체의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좋은 관계, 우리 삶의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예수 믿지만 교회 나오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최고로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가? 우리는 나 자신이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내 이웃과 내 주변과 내 옆자리에 앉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가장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또한 돕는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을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바른 선이해와 전이해, 그리고 제대로 된 성, 성숙한 이해가 가능할 때 우리는 모든 성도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평균적으로 너무 잘 믿는 공동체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은혜 안에 항상 모이고 서로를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선행을 권면하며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고 우리 서로를 돌아보아 선행을 장려하고 권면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지 아니하고 모이기를 좀 더 힘쓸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추구함이 주님의 강림에 가까움을 볼수록 주님의 재림의 도래를 예견하고 조망하고 바라보고 예비할수록 더욱더 이 좋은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모이기를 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실현되지 않는, 내지는 조금 공허해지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계속 흩어지려고 하고 교회 바깥으로 튕겨져 나가려고 하는 경향성이 더 크고, 예수를 믿되 적극적으로 따르지 아니하고 멀찍이서 따르려고 하는 이런 소극적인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지 않은 기이한 현상들이 현대사회의 신앙의 행태 가운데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가 권면하는 것처럼 주님의 강림이 가까울수록 주님의 다시 오심을 조금 더 민감하게 느낄수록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따르지 말고 오히려 권하여서 모이기를 힘쓰는 쪽으로 나아가서 성도 한 명 한 명이 질적으로 너무 좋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건강한 신앙을 가지고 있고 그가 그러한 사람들이 다 모여서 아주 융합적으로 그리고 성령 충만한 좋은 관계성을 가진 공동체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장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좋은 관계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빚어지고 신앙도 인격도 영성도 빚어지는 것입니다. 좋은 관계성 안에서 우리가 어떤 팀플레이를 하는 모든 스포츠 종목도 마찬가지고 또 합창단이나 아니면 오케스트라도 마찬가지인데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능이 포지션별로 역할별로 다 좋아야만 합니다. 축구로 치면 열한 명의 국가대표 선수가 있으면 골키퍼부터 전방 포워드까지, 수비수부터 미드필더, 윙어, 포워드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의 최고의 역량을 가지고 또 그들 안에 좋은 팀워크와 패스워크, 럭비도 마찬가지고 농구도 마찬가지고 핸드볼도 마찬가지고 야구도 마찬가지고 하키도 마찬가지고 이 좋은 관계성을 유지하고 팀워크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영적으로는 유리한 것이며 또 사단 마귀와의 영적 전투에서도 강력한 그리스도의 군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여 되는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욱더 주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우리 주님의 평가가 본래 누구누구를 사랑하고 본래 어떠어떠한 집사님을 사랑하고 본래 어떠어떠한 권사님을 사랑하고 본래 어떠어떠한 사모님을 사랑하고 본래 어떠어떠한 청년을 사랑하고 본래 어떠어떠한 학생을 사랑하고 누구누구를 사랑하고가 오늘 본문 오 절처럼 나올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래 마르다를 사랑하고 본래 그 동생 마리아를 사랑하고 본래 그 형제 나사로를 사랑하고, 이 본래가 전부 다 하나하나 연결되어서 이 사랑에 대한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 또 우호성이 잘 나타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런 행복한 현상들이, 행복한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 관계. 오늘 본문에서 오 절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할 때 단순히 수평적으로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의 수평적 관계, 이 삼각동맹, 형제 자매 안에서도 굉장히 우애가 깊었을 것입니다. 형제가 있을 수 있으나 그 형제가 수평적으로 다 관계가 좋아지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각 가정에 형제 자매가 있을 것입니다. 오빠도 있을 것이고 동생도 있을 것이고 형도 있을 것이고 오누이도 있을 것이고 언니도 있을 것이고 있을 수 있겠으나 같이 한 피를 나누었지만 한 배에서 태어났지만 관계가 좋게 형성되기는 그리 쉬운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현대사회에서 많이 나타나는 갈등의 현상처럼 재산 분배라든지 어떤 이권을 유산을 상속받는다든지 이런 것이 나타날 때 그때도 형제들의 관계가 여전히 좋기는 무지무지 어려운 것이 현실 세계에 나타나는 일반적인 갈등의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의 이 수평적 관계는 대단히 좋았습니다. 특별히 마리아라는 피스메이커가 보여주는 이 사랑의 결속과 사랑의 관계성의 기여는 대단히 크다라고 보여지는데, 왜냐하면 마리아는 무엇을 깨뜨릴 줄 알았냐면 향유 옥합을 깨뜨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말씀 이 절에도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님께 예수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로라. 향유옥합을 깰 줄 알았던 이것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굉장히 큰, 굉장히 그, 어, 많은 양의 그 가치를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할 줄도 알고 자기의 소유와 재물을 포기할 줄도 알고 나눌 줄도 알, 아는 그러한, 어, 굉장히 멋진 여인이 마리아였는데, 이러한 마리아의 고운 성품이 마르다와의 관계도 좋게 하고 나사로와의 관계도 좋게 하는 그러한 이 기본 소양이 잘 되어져 있는 수평적으로도 관계가 좋은 사람들이 이 가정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수평적 관계가 좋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고양된 수직적인 관계 또한 매우 잘 형성이 된 수평적 관계와 수직적 관계가 너무 잘 유지되고 있는 그러한, 어, 공동체의 모습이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본래 사랑하시더니, 여기서 사랑하시더니라는, 어, 문장은 헬라어로 에가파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사랑은 에가파인데, 에가파는 미완료형으로 쓰여진, 어, 동사로 이전에도 사랑해 왔고란 뜻입니다. 과거적으로도 사랑해 왔고, 그리고 에가파라는 단어는 현재에도 사랑하고 있고, 이게 미완료형. 그리고 미래에 여전히 계속적으로 사랑할 이라는 의미를 내포한 것이 에가파, 미완료형으로 쓰여진 문장의 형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도 사랑해왔고 신실하게 온전하게 충실하게 사랑해왔고 현재도 여전히 사랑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사랑해 나갈 그러한 에가파의 사랑, 미완료형, 끝나지 않는 사랑, endless love처럼 앞으로도 끊임없이 사랑의 풍성을 유지해 갈 수 있는 미래가 더 기대되는 이러한 모습이야말로 사랑의 풍성과 풍부함과 진정성을 잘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형성되었냐면 예수님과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사이에 형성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본문에 나오는 마르다나 마리아나 나사로처럼 우리가 상후에도 이 에가파의 사랑에 있어서 지금까지 사랑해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가족, 가정적으로나 우리 삶의 공동체적으로나 옆에 있는 사람들과의 교우들과의 관계나 지금까지도 사랑해 왔고 현재도 사랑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더욱 사랑해 나갈 이것이 바로 미완료형 에가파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에가파의 사랑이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이전에도 우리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어 왔고 이전에도 주님을 충실하게 섬겨왔고 지금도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충실하게 섬기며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된 종으로 살며 앞으로 미래에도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더욱더 주 앞에 충성된 존재로 지상에 남은 미래의 모든 영역을 시간과 공간을 채우고자 하는 이 열정과 헌신의 다짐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수평적으로나 수직적으로나 사랑 관계를 잘 형성하여서 에가파의 사랑으로 과거도 아름답고 현재도 아름답고 미래도 의미 깊은 그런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가파의 사랑, 본래 사랑하시던 이의 사랑, 그리고 현재도 사랑하시던 이의 사랑, 그리고 미래도 계속적으로 사랑하시던 이의 사랑이 경험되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의 여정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 오실 그날까지 모이기를 피하지 아니하고 모이기를 더욱더 사모하며 건강하고 균형 잡힌 영성을 가지고 좌우로 치우침 없이 주의 말씀을 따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여 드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존재로 삶을 살아가는 신실한 성도님들이 되어지도록 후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영광으로 주님의 깊은 뜻을, 높은 뜻을 나타내고 그리고 실천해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도록 우리 삶에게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